안녕하세요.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좀 색표 깨끗하게 부착하기 위해서 사용하면 좋은 재료, 도구를 조금 설명드리겠는데요. 컬러리스트 실기 시험도 잘 보기 위해서는 역시 재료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다 재료빨이죠, 그쵸? <laughs> 그래서 좀 색표를 좀 깨끗하게 부착하는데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양면 풀테이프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. 화면에 이제 보여지는 제품인데요. 자세한 제품명은 제가 이제 별도로 공지를 하겠는데요. 양면 풀테이프가 있는 거는 제가 알았는데 기존에 저는 좀 이제 수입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 그 제품을 이제 여러분한테 권하기엔 좀 그렇더라고요. 인터넷 상에서만 팔고 또 품절되는 경향도 있고 그랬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문구점 가서 이 제품을 발견을 했어요. 제가 구매를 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제가 원하는 만큼 이 롤링이 부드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천천히 이렇게 롤링을 하니까 그 면의 크기에 그 테이프, 면 테이프가 잘 발려서 부착하기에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게 국산 제품이고 하니까 쉽게 또 구할 수 있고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. 그래서 이거 이제 여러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특히 이제 딱풀 사용하면 손 많이 더러워지잖아요. 저도 그런 <laughs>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게 깨끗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1교시 과제든 2교시 과제 할 때 깨끗하게 이제 색표나 색종이를 좀 부착하고 싶으면 양면 풀테이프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이 풀테이프 말고 또 다른 제품 있으면 또 써보시고 좋은 것도 또 저한테 추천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